안녕하세요. <laughs> 꽃잔디입니다. 반갑습니다. 더위에 건강들 하시죠? 제 방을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제가 택배를 시킨 적이 없는데 띵동 하고 택배가 왔어요. 그래서 뭔가 봤더니 이렇게 <laughs> 표시가 된 택배가 왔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제가 개봉을 하는데요. 제가 그 주소를 보니까 감은 와요. 그게 이제 예전에 제가 얼마 전에 허벌뷰티님한테 갔다 왔잖아요. 근데 그 파주시에서 그 장애인들 이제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그 달팽이를 키웠다 그래요. 근데 그 달팽이를 키워놓고 보니까 판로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그 화장품 회사에서 그걸 가지고 달팽이를 가지고 팩을 만들었대요. 그래서 그날 제가 시연을 하고 온 적도 있는데 그걸 제가 그 펀딩을 했어요. 예, 작은 금액이지만, 예, 그렇게 해서 이제 기부를 했는데, 어머, 이렇게 <laughs> 이게 지금 팩인 것 같아요. 달팽이 팩. 예, 그날 써보니까 아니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더 써보고 싶었는데 그 샘플이 없다고 그래가지고 그날 한 번만 제가 이렇게 쓰고 왔거든요. 이렇게 이제 이거는 생기발 이렇게 얼굴에 생기 있게 해주는 팩이고요. 이거는 물방울, 그래서 이제 피부를 촉촉하게 오래 지속되도록 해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그날 쓴 거는 이거 저기 분홍색, 요거만 제가 이제 시연을 했었거든요. 근데 정말 피부 그 한쪽 한쪽 보셨죠? 이제 그날 다 그 허벌뷰티님 회사에서 나오는 화장품으로 이제 제가 세럼도 바르고 했었는데 진짜 하고 나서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하기 전하고 너무너무 많이 다른 거예요. 그래서 허벌뷰티님 제가 <laughs> 아이 그냥 부끄럽습니다. 예, 그냥 작은아마 그냥 힘이 되었던 건데 힘이나 아니죠. 힘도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저한테 이렇게 또 좋은 화장품을 팩을 또 이렇게 써보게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은 제가 죄송하게도 허벌뷰티님 오늘 집들이잖아요. 근데 <laughs> 제가 전라도 영광을 가게 됐어요. 네, 그래서 너무 이제 사방님이랑 나연님께도 너무 죄송해요. 제가 얼굴 한 번 더 뵙고 싶었는데 이렇게 또 사람 일이라는 게 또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되네요. 제가 안 갈 상황이 아니어서 제가 이제 이따가 한 3시쯤에 제가 출발을 할 겁니다. 어쨌든 좋은 인연으로 만나서 한 번씩 더 뵈야 되는데 이제 허벌뷰티님 며칠 있다가 저는 집들이를 글쎄 YJ님 못 오신다고 하시네요. 그래서 그때 제가 시간이 되면 그때는 꼭, 예, 갈게요. 그래서 이제 한 번 더 가고 싶었는데 이제 뷰티님도 바쁘신 것 같아요. 예, 저도 일정이 좀 안 됐었고 그래서 못 갔는데요. <laughs> 이거 잘 쓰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제가 이거 그 시연할 시간이 안 돼요. 그래서 이거를 제가 며칠 있다가 시연을 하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얼마나 좋은 팩인지, 그리고 그 파주시에서 일자리, 그 장애인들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이렇게 좋은 일을 하고 계시는데 어쨌든 그 일도 잘 돼서 많은 분들이 같이 동참을 해서 펀딩도 하시고, 예, 이런 팩도 좀 한번 써보시고 그래서 앞으로 많은 성장이 있으시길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 꽃잔디였습니다. 사랑합니다. <laughs>